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뜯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은 나의 원수들인 것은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또한 내가 내 생명을 여호와의 집에 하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허리가 나를 비롯한 내 원수들이 들리리니 내가 그의 영광과 그의 영광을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내는 내 얼굴을 찾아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인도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주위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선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하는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다윗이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악인들이 다윗의 살을 먹으려고 다윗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삼 절에 보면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 시를 언제 썼는가 제 생각입니다. 사울의 군대에게 홀로 홀몸으로 사울의 군대에 쫓길 때 쓰지 않았을까. 즉 군대가 자신을 그렇게 치려 할지라도 자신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고 여호와가 내 생명의 능력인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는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죽게 된 상황이나 또 원수가 실제 악인들이 나를 죽이려는 그런 상황이나 내 사업을 뭐 내 삶을 끝장내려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호와가 내 구원이고 여호와가 내 생명의 능력인데 내가 누굴 무서워하겠는가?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께 한 가지 기도를 올리고 있는데요. 사 절입니다. 사 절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목회를 하다 보면 정말 죽을 병에 걸려서 교회에 오지 못하고 심방을 가면 목사님 정말 교회 가고 싶습니다. 정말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 결론은 노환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있고 정말 어떤 성도는 아직 젊어서 그런 가운데 빠졌지만 기적적으로 나아서 정말 감격적으로 예배 드리러 교회당에 와서 감격적으로 눈물 흘리며 예배 드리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다윗의 심정이 지금 그런 겁니다. 자신이 지금 죽게 되었어요. 아, 그리고 자신은 지금 갈 수 없는 하나님 계신 그 성막의 성전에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내가 반드시 살아서 거기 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도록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계속 하나님께 자신을 살려달라, 건져달라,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 절을 보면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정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자신의 생명을 원수의 손에 맡기지 말고 자신을 생명을 구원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기도하다가 다윗이 확신을 얻게 되었는데요. 십삼 절에 보면 무슨 확신인가 하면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다윗은 지금 어디 서 있는가 하면 생과 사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저기는 죽음의 땅입니다. 저 죽은 자들이 가는 땅입니다. 죽은 자들이 가는 땅 그 언덕 위에 서 있습니다. 내려가면 죽은 자들이 가는 그 땅으로 가는 것이고, 이쪽으로 가면 산자들이 있는, 산자들이 가는 그곳으로 가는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확신하는가 하면 나는 저 죽은 자들이 가는 저 땅으로 가지 아니하고 나는 반드시 살아서 산자들이 있는 저 땅으로 가서 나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나는 반드시 살게 될 것이다. 기도하다가 자신은 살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 자신의 영혼을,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자기 자신에게 뭐라고 지금 권면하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고백을 하는가 하면 십사 절을 보실까요? 십사 절 보면 이렇게 자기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자기 자신에게 말하는 겁니다. 다윗, 너 여호와를 기다려. 강하고 담대해. 여호와를, 그리고 여호와를 기다려. 라고 자기 자신에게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똑같은 위기 가운데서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명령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다려. 두려워하지 마. 강하고 담대해. 그리고 하나님을 기다려. 라고 명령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한 번은 제자들이 예수님 없이 자기들끼리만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었죠. 갑자기 풍랑이 와서 배가 뒤집어질 듯이 그렇게 파도가 일고 죽을 지경에 처하게 돼서 아주 무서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멀리서 그 벳새다 그 산 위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물 위를 걸으셔서 그들을 구원하러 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주님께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죽을 위기 가운데 있는 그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니 마이민, 유대인들이 불렀던 노래, 나는 믿는다. 나의 구원자가 반드시 나를 구원하러 오시려는 사실을 나는 믿는다. 이 믿음이 우리 속에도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다윗은 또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 절 볼까요? 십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럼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부모가 다윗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래요. 성경을 보면. 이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부모도 도와줄 수 없는, 그렇잖아요. 왕에게 쫓기는데 부모가 어떻게 손쓸 수가 있겠습니까? 부모도 자기의 목숨을 보장할 수 없는, 살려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부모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자신을 살려줄 것이다. 자신을 영접해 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실제 부모가 자신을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 부모에게 갔더니, 야, 이러다 우리 가족 다 죽는다. 너 혼자 어디로 빨리 가라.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 부모조차도 자신을 버린, 아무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자신을 살려줄 것이고 영접하여 줄 것이다. 아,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죽을 위기 가운데 놓일 수가 있습니다. 또 아, 어떻게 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벽에 지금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무엇을 여러분 기다리고 계세요? 무엇을 여러분께서 바라고 오셨나요? 여러분, 여호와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기도했더니 믿고 확신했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다윗의 삶의 상황 속에서 나온 시지만 이건 복음을 설명하는 겁니다.
부모도 내 영혼을 살릴 수 없어요. 죄로 죽어가는 나를 살릴 수 없다니까요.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오셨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나를 살려주셨잖아요. 구원하여 주시고 나에게 영생을 주셨잖아요. 사실 이 다윗의 상황 속에서 이제 시편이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복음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을 위기 가운데서 정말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여호와를 기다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여호와는 오셔서 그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에게 생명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죽게 된 상황 가운데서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을 향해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라고 말하며 기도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다리는 영혼에게 찾아가셔서 그를 구원하여 주셨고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똑같은 상황 가운데서 누구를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릴 수 있는 구원주를, 우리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믿음 되게 하셔서 주께서 반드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